지난달 출시한 휴머닌바이오의 새로운 당뇨 치료제 노인슐린을 복용한 환자들이 원인 모를 집단 가사 상태에 빠지는 등 심각한 부작용이 있다는 시민단체의 제보가 있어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연고가 없는 부랑자들과 행불자 및 대학생들에게 고액의 아르바이트를 미끼로 불법적인 임상실험을 진행했다는 내부 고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 네티즌은 이쯤 되면 휴머닌 바이오가 아니라 휴머닌 바이러스다라고 풍자하기도 했는데요.
현재 미국에서 휴가 중인 휴머닌 바이오 회장과 임원 모두 영장이 발부된 상태다.
아이고, 어때요? 깔끔하죠? <laughs> 여 워낙 그냥 총구녕이 되다 보니까.
여기 카센터를 운영하는 주인공 박준걸과
여기요.
카드는 안 되는데요.
아내 정남구는 근근히 오는 손님을 등쳐먹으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아줌마! 얼마예요? 여기, 여기.
아니, 자기야, 잠깐 가만히 있어봐.
아니, 백사십만 원이요.
이 사람들이 진짜 어디서 눈탱이를 치려고. 당신들 무허가 아니야?
그때 타이밍 좋게 막내 동생 박해걸이 등장합니다.
아, 넌 또 죽인겨? 아, 너 누구 승질 닮아가지고 그렇게 한 달을 못 참고 그냥 맨날 죽이고 지랄이야, 지랄이. 아, 동네 사람들한테 저기 하지 말고 그냥 잘 파묻어주고 와.
한편 마을 앞을 서성이는 의문의 남성. 사람에게 반응하기 시작하고
아유, 난 양순이 갸가 불쌍해요.
냅다 달려들지만
진짜로 안 살고 싶으면 지요. 누구요? 몰라요. 술 취했으면 자빠져.
이거나 처먹고 꺼져라.
잼민이에게 능욕까지 당합니다.
어? 그지래요. 그지래요. 야, 잘 피면 우들도 그지되는겨. 아, 미지야, 버뜩 뛰라. 넘어가라.
형, 빨리 와.
그렇게 마을까지 들어온 남성.
예라, 이 변태 같은 새끼. 얼른 나와. 얼른 나와.
이번엔 준걸의 아버지 박만덕에게 걸립니다.
얼른 나와. 어디 을한테 누가를 부르뜨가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어, 이 새끼. 아!
어, 어이구.
저, 저, 아, 이거 저놈의 새끼 잡아! 저놈의 새끼!
곧이어 해걸에게도 달려들지만 고추 바사삭이 돼버리고
아, 저 새끼 또!
도망치던 그때
야, 헤이걸! <laughs> 야, 그래. 오빠가 또.
기양원 둘째 박민걸이 등장하며 함께 도망칩니다.
쟤 뭐냐?
아, 잠깐 오빠!
아니, 쟤 뭐냐고!
나 몰라, 일단 뛰어!
쫓기던 그때 물리기 일보 직전 장남 중걸이 나타나며 위기를 모면합니다.
아, 지가 저 계획적으로다가 저기 한 게 아니고, 예? 그, 야, 말 좀 해봐, 좀 없는 거?
아, 형이 저래놓고서 난
너, 너 언제 옮겨?
멀쩡하네.
지금 막 왔어.
아, 저 어디가? 아, 어디 가요? 머리를 다친 것 같아. 아, 아버지. 아, 괜찮아요? 이거, 아, 이거, 뭐?
비켜.
아, 아 뭐야, 또 뭐, 화, 화투치 다 싸운겨?
아, 개한테 물리셨시오.
걔한테 물린 거 아니라니까.
모두가 잠든 야심한 밤, 의문의 소리가 들려오는데
거기 누구야?
우리 너 껌껌한 데서 뭐하냐?
그렇게 시작된 이 차전.
너 잘 만났다. 예!
모두가 패닉에 빠진 그 순간 살아나는 남성, 또다시 달려들기 시작합니다.
곧이어 민걸이 남성의 실체를 알아차리는데
아! 저, 저, 그, 저, 저, 저거다. 그, 그, 그거.
뭔마?
왜인지 슬슬 피하기 시작하는 가족들. 그렇게 만덕을 처리하고 이어서 좀비 강의가 시작됩니다.
일단 물리게 되면 순식간에 혈관을 타고 바이러스가 온몸으로 퍼져나가. 그리고 알 수 없는 체온 증가와 고열 증상이 나타나는데 다음엔 경련이 일어나. 처음엔 아주 비싸게 달다가 강도가 점점 세져서 나중에 그냥 발치좀 이렇게 그냥
지랄하네 미친놈. 아이고.
그리고 서서히, 아주 서서히 몸 안에서 생명이 빠져나가게 되지. 아주 음. 천천히.
하지만 잠시 후 멀쩡하게 걸어 나오는 만덕.
죽어라 이 좀비 새끼야.
씨발!
쌍놈의 새끼도! 쌍놈의 새끼 그냥!
아이, 우리 나는 아버지가 아니랄게!
너 들어오기만 해봐 이 쌍놈의 새끼야 그냥! 어?
이후 민걸이 예상과 달리 만덕은 정상이었고 오히려 젊어진 듯 했습니다.
어? 이, 이, 이게
저 봐, 저. 바이러스가 점점 뇌로 퍼지고 있어. 더 늦기 전에 해치워야 돼.
너 죽이고 나도 죽을게 오늘. 와봐. 와봐, 마.
아, 지들은 뭐 날마다는 송장이요?
이후 소식을 듣고 찾아온 사람들,
그놈의 주등이.
그리고 가족들에게도 사실을 말해줍니다.
아니 그러면 시방 그게.
암튼 난 이번 참에 하와이로 뜰 테니까 그 다음은 니들이 알아서 야.
그런데 그때 젊음을 위해 밤늦게 온 마을 사람들.
자네가 먼저요. 예? 제가요? 예. 아, 그냥 형님이 먼저 해요. 아, 그래서 먼저 하라니까. 어허, 안 할겨? 해뜬다니까.
야, 마, 왜 그래? 네가 좋아하는 고기요. 물어.
아이고야, 애들도 아니고 뭐 하는 짓거리인지 모르겠어, 진짜.
무거?
어우, 씨발. 야, 잠깐 써, 임마! 사람 죽어, 임마!
다음날 만덕처럼 회춘해버린 사람들.
어떻게 됐다고요? 젊은 놈들이 귀가 처먹은겨? 자.
그리고 약속대로 하와이로 떠난 만덕. 며칠 후
내가 그냥 손님들 잔뜩 데리고 왔어!
입소문을 타며 몰려온 사람들. 이에 민걸이 소리치는데
줄을 서시오!
그렇게 회춘 사업을 시작하게 된 박씨 일가. 사업은 당연히 대박이 났고 입소문을 타 점점 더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좀비에게 이름과 집도 선물하고 식사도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같이 먹기로 했어. 가족끼리, 응? 밥은 같이 먹어야지.
아유, 그럼 뭐 가족이 뭐 별거야? 그냥 같이 밥 먹고 잠자고 싸고 그러면 다 가족인 거지?
가족은.
내 말은 처음 딱 봤을 때부터 그냥 느낌으로 다 그냥 파왔어. 응? 아, 생각해봐. 그 허구 많은 집 내두고 그냥 해필이면 우덜집으로 왔냐고. 이게 뭐 우연이요? 응? 아니요, 운명이요. 응? 아주 그냥 큰 운명이요. 큰 운명.
하지만 민걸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죠.
검사하는 거 말이야. 조직돼서 그냥 간단하게 하는 거 맞지? 애 해부하고 뭐 이러는 건 아니잖아. 아, 어? 아니, 사람이 아닌 거 확실해. 아이, 나 회사 잘린 거 아니야. 종비야? 종비야, 현아야 잠깐 서울 갔다 오자. 어? 종비야? 어디 갔지?
우리 엄니 이쁘지? 동네 사람들이 나한테 뭐라고 하는지 알아? 애미 죽인 년. 엄니가 나 다 돌아가셨거든. 근데 나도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오빠들 보기도 미안하고 아빠한테 더 미안.
가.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말라니까.
한편 심상치 않은 마을의 분위기. 좀비에게 물렸던 사람들이 점점 이상해집니다. 그리고 민걸도 이를 알아채죠.
너 이 새끼, 내 이럴 줄 알았어.
아, 오지마! 아, 오지마! 아, 나 맛없어, 오지마!
곧이어 좀비들이 준걸의 집도 습격합니다.
어, 이거요, 이거.
오빠 이거 이거 이거. 아니 손잡이 있는 걸 해야겠구만. 우리 대박에 꽁꽁 묶어.
어, 대박이 제일 중요해.
아, 씨발. 아니, 어떻게 그냥 밖에는 이 난리인데 어떻게 저렇게 모를 수가 있어?
여가 워낙 총구석이라서 모르는 거 아닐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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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남주의 산통에 적막이 깨지고
어? 어? 어?
좀비들이 들이닥치기 시작했습니다.
어, 참아, 참아, 해와라! 어, 참아! 언니 받아줘!
곧이어 막다른 길에 봉착한 가족들. 그때 경적소리와 함께 민걸이 등장합니다.
야! 이거요?
니들 오늘 다 뒤졌어.
곧이어 화룡점정을 찍어버리는데 결국 어그로만 끌고 아무 도움도 안 된 민걸.
야, 어떻게 된 게 너 온 다음에 더 새까맣게 몰려와, 엄마.
또 내 탓이냐? 목숨 걸고 구하러 온 사람한테 그게 할 소리야! 그냥 혼자 도망갈 거랬어, 씨.
여보, 터졌어.
응?
아니 뭐야, 지금, 지금 애 나온 거야? 어? 지금?
아유, 아유, 어찌감 좋아. 어? 야, 어떻게 좀 해봐, 엄마.
그렇게 민걸의 아이디어로 밖에 나서는 두 사람. 바로 좀비인 척 연기를 해 자동차까지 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애써 차 안으로 들어왔지만 정작 중요한 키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 여기 없어? 아, 여기 없으니까 내가 형한테 달라고 그러지 마. 아, 여기 없어. 찾아봐, 엄마. 아, 여기 없어, 씨. 어디 찾아봐, 엄마. 찾아봐. 그 중에 없어? 아이씨, 어디 있어, 진짜. 잠깐만. 잠깐만.
그때 어디선가 들려오는 예초기 소리.
어, 멈췄어! 어, 멈췄어, 멈췄어! 어, 어, 이거.
바로 오빠들을 살리기 위해 나선 해걸이었습니다.
시방 나 눈에 뵈는 거 아무것도 없쇼. 그니까 물러서요. 물러서요? 이거 봐.
그 순간 누군가 해걸의 앞을 막아서는데 바로 좀비였습니다.
어, 생각났어, 생각났어. 뭐야, 뭐야? 나 아까 이거 옷 갈아입을 때 내 웃도리에 두고 온 거 같아.
그렇게 혼란을 틈타 이 층으로 가는데 타이밍 좋게 쇼가 끝나버리고
시방부터는 이 짝으로 한 발짝도 못 와요.
그 사이 서둘러 이 층으로 가는 준걸. 하지만 또다시 위험에 봉착합니다. 과연 준걸은 수많은 좀비들을 뚫고 키를 가지고 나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다시 웃으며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이상 기묘한 가족이었습니다.
얼굴 한 번만 딱 보고 갔으면 진짜 조금.